원피스 세계관 내에서 좋은 열매인지 판별하기 애매할 때 스모커가 사용했을 경우를 대입해보면 좋은지 나쁜지 판별이 된다. 위대한 항로 이전에 털리는 열매일 경우 쓰레기 열매가 되는 것이고 어느 정도 양악이 가능한 열매라면 평균적인 열매, 신세계에서도 통할 수준이라면 사기적인 열매라고 볼 수 있다. 헤엄헤엄 열매, 헤엄치고 다니느라 공격을 못하는 병, 열매, 고무고무 열매, 고무고무 블로우 밖에 못 쓰는 병, 열매, 쫀득쫀득 열매, 떡떡 블로우밖에 못 쓰는 병, 열매, 실실 열매, 실실 블로우밖에 못 쓰는 병, 열매, 눈눈 열매, 눈덩이 블로우밖에 못 쓰는 병, 열매, 골드골드 열매, 금덩이 펀치밖에 못 쓰는 병, 열매, 동강동강 열매, 동강대학 펀치밖에 못 쓰는 병, 열매, 또록또록 열매, 목욕탕 몰래 보기밖에 못하는 병, 열매, 나이나이 열매, 몇 살로 설정하든 스모레기는 다섯 살짜리 애한테도 지는 병, 이라 못 이김, 어둠어둠 열매, 스모커가 먹으면 오히려 더 약해지는 병, 열매, 이글이글 열매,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애초에 라이터가 쓰던 시점에서도 양악은 가능했다. 흔들흔들 열매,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최소한 데미지 증가 옵션은 붙어있다. 꽃꽃 열매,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얼음얼음 열매, 솔직히 데미지나 유틸성 생각하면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모래모래 열매, 물이 약점이라는 것만 안 들키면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배리어 배리어 열매, 열매 자체가 무장색 상위호환이라 위대한 항로까지는 양악 가능한 열매, 마그마그 열매, 아카이누가 쓰는 염구가 사실상 마그마 블로우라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폭폭 열매, 먹은 놈이 별로였을 뿐 던지는 것 전부 폭탄이 되는 열매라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독독 열매, 마젤란이 쓰는 히드라가 사실상 독 블로우 아홉 개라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빛빛 열매, 빛의 속도로 주먹 내지르기 가능해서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번개번개 열매 데미지 반사 옵션과 번개 블로우가 가능해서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가스가스 열매, 화이트 블로우 독가스 버전이 가능해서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투명투명 열매, 상대는 견문색 없으면 볼 수 없으니 열매빨 하나로 신세계에서 통할 법한 사기적인 열매, 하비하비 열매, 열매빨 하나로 스모커가 먹어도 신세계에서 사황되는 유미뒤진 성능의 열매. 참고로 환수종 니카 열매 같은 경우 스모커가 코인 무한이어도 각성 못하는 열매니 각성 못했을 때 기준으로는 고무고무 블로우밖에 못쓰는 쓰레기 열매가 맞다.